안녕하십니까. 그림으로 이치를 깨닫는 속성한자 가당한자TV, 오늘은 마흔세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무거울 중, 일천천, 만을천, 어, 이수리, 마을 리자도 되지만은 여기서는 이수리자입니다. 거리 단위 리라고도 합니다. 오리, 십리, 백리라고 할 때 이수라고 하죠. 어, 이수리. 예, 천리 길을, 천리, 천리 길을 걸었으니 다리가 무겁다는 뜻입니다. 무거울 중 또는 심할 중, 중량, 무게를 뜻함, 중상, 심한 상처, 씨앗종, 종자종, 벼는 알이 찬, 무거운 것으로 씨앗으로 한다 하여 씨앗종 또는 종자종, 종자, 씨앗을 뜻합니다. 종류, 사물을 부문에 따라 나누는 갈래를 뜻합니다. 종기종, 몸을 무겁게 하는 것은, 몸을 무겁게 하는 것은 종기다 하여 종기종, 어, 몸에 종기가 나오면, 어, 나면은 몸, 몸이 무겁고 모든 것이 귀찮죠. 종기종자. 종기, 피부에 생기는 부스름 또는 공기는 염증을 뜻합니다. 종종 또는 세북종, 새가 마을에 서 있으니, 새가 마을에 서 있으니 종이라는 뜻입니다. 종이다 하여 종종 또는 세북종, 종성, 종치는 소리, 움직일 동, 무거운 것을 힘을 가하면, 힘을 쓰면 움직인다 하여 움직일 동, 수동, 손으로 움직임, 동력, 움직여주는 힘, 가릴 택 또는 선택할 택. 손으로 만져 보고 좋은 것을, 손으로 만져 보고 좋은 것을 가린다 하여 가릴 택 또는 선택할 택. 선택, 여럿 가운데서 골라 뽑음을 뜻합니다. 택일, 좋은 날을 정하다. 번역할 역, 말을 많이 알아야 번역한다 또는 번역할 수 있다 하여 번역역 또는 통역할 역. 말씀 언자에 많다, 말을 많이 알고 있어야 번역한다 하여 번역할 역, 통역할 역. 통역, 통하지 않은 말을 풀이해서 전함을 뜻합니다. 번역, 다른 나라 말로 알기 쉽게 풀이해서 옮김을 뜻합니다. 모택, 물이 많으니, 물이 많으니 못이다 하여 모택. 갈택지어, 연못에 물을 말려 고기를 잡는다는 뜻으로 일시적인 욕심 때문에 먼 장래를 생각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정거장역, 말마, 말들이 많이 모여 있으니 정거장이다 하여 정거장역. 옛날에는 말이 많이, 정거장에 말이 많이 있었지만은 지금 자동차가 많죠. 어, 말이 많이 모여 있으니 정거장이다 하여 정거장역. 역사, 역으로서는 건물을 뜻합니다. 풀석, 분별할 변자, 분별할 변, 분별하면서 어, 많은 것을, 어, 많은 것들을 쉽게 푼다 하여 풀석, 분별하면서 많은 것들을 쉽게 푼다 하여 풀석. 해석, 자신의 논리에 따라 풀어서 해석하다.
석방, 법으로 구속되었다가 풀어줌. 바위암, 돌이 산만큼 크니, 돌이 산처럼 크니 바위다 하여 바위암. 암석, 부피가 서 큰 돌을 뜻합니다. 암산, 바위로 된 산을 뜻합니다. 모래사, 돌이 적으니, 돌이 적다, 돌석, 적을소, 돌이 적으니 모래다. 모래사, 사막, 아득히 넓고 모래로 뒤덮, 뒤덮인 불모지를 뜻합니다. 아득히 넓고 모래가, 모래로 뒤덮인 불모지를 뜻합니다. 먼지진, 흙이, 흙토, 작으니 작을소, 흙토 작을소, 흙이 작으니 먼지다 하여 먼지진. 진토, 티끌로, 어, 티끌과 흙을 통틀어 이루는 말을 뜻합니다. 진, 진토, 티끌과 흙을 통틀어 이루는 말입니다. 오늘은 생활한자 열 석자를 갖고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십사 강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